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사건번호 2024 타경 5231, 소재지는 부산광역시 기장군 기장읍 교리에 소재하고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. 건축물 대장 기준 현재 다가구 주택으로 5층 건물 중 2층, 3층, 4층이 주택으로 운영 중이고 5층은 2종 근린생활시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감정가는 약 13억, 현재 2회 유찰되어 최저가 약 8억 3,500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이 주변 일대에서 보면 2024년도에 약 10억에 비슷한 규모의 다가구 주택이 거래된 사례가 있고, 월세 시세 같은 경우는 원룸, 투룸, 쓰리룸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월세 시세는 약 30에서 45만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어 안정적인 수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수익형 부동산을 고려하시는 고객분들께는 좋은 투자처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